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브롤스타즈에 서지콩 스킨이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이걸 또 제가 보석이 이제 없잖아요. 그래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슈퍼아레나를 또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슈퍼아레나 아직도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없죠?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토너먼트 대회를 참여해서 볼트를 모으고 볼트 교환소 또는 스페셜 박스에서 신규 스킨이나 뭐 브롤패스 등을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사이트죠. 오늘은 제가 이 브롤리우드 서지콩 스킨을 그동안 모아놨던 볼트로 구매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수량이 아홉 개 정도 남았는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다 팔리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이런 식으로 새로운 상품들이 매달 초 그리고 십오 일 두 번씩 갱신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잊지 말고 슈퍼아레나 미리미리 가입하셔서 이런 스킨 같은 거 무료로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도 서지콩 스킨 교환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따가 스킨 받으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번에 이벤트 탭 들어가 보시면은 슈퍼 쇼핑데이 일 차라고 해가지고 슈퍼아레나 백 일 기념해서 새로운 이벤트가 등장을 했습니다. 무슨 이벤트냐면은 십일월 이십일에 볼트 교환소에 있는 아이템들을 모두 반값으로 할인해주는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해요. 또 미리미리 볼트 모아놓으신 분들은 이 십일월 이십일에
뭐 햄버거 세트라든지 뭐 뿌링클 세트 이런 것들 다 반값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것들을 모두 반값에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잊지 말고 여러분들 이십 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도 이 차 슈퍼 쇼핑데이가 열린다고 하니까 지금 당장 볼트 없으신 분들도 이 토너먼트 이런 것들 참여하시면은 볼트 꾸준히 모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늦기 전에 얼른 슈퍼아레나 가입하시고요. 슈퍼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스페셜 박스 탭을 통해서 브롤 패스나 스킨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가뜩이나 만렙 확장되면서 신규 brawler 어, 얻기가 굉장히 힘들어졌는데 이런 스킨들 구매하면은 brawler까지 또 공짜로 같이 딸려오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없는 brawler들은 이 스킨으로 약간 저격해보는 그런 전략적인 무과금 플레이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오케이, 상점에 일단 서지콩 스킨 떴고요. 일단 칠십구 보석으로 판매를 하는데 변신 총 삼 단계 동안 모습이 세 번 변하기 때문에 솔직히 서지 스킨이 제가 보기에는 엄청 해자인 것 같거든요. 하지만 보석 없으니까 일단 아까 슈퍼아레나에서 샀던 아, 볼트를 이용해서 무료로 얻은 스킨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킹콩 서지 좋아요. 아, 서지 스킨 없었는데 아, 너무 좋고요. 바로 테스트 갑니다. 오케이, 솔쇼 플러스 들어왔고요. 서지 같은 경우는 밸런스도 굉장히 좋고 어, 파워가 애초에 센 brawler라서 인기가 좀 많은데, 아, 일단 일반 공격 작살 난다. 와, 일단은 총으로 쏘는 게 아니라 뭔가 어, 손에서 열매 날리는 것 같은데? 손, 손에서 나무 쪼가리 날린다 그래야 되나? 이런 식으로. 오케이. 손, 손에서 이렇게 쏴요. <laughs> 일반 공격 이쁘네. 일단은 진짜 킹콩처럼 걸어다니는데 얘가?
<laughs> 뭐야, 스킨 작살 난다. 칠십구 보석 퀄리티가 이 정도면은 어, 진짜 혜자죠? 오케이, 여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없나? 어, 여기 없어 없어? 오케이, 들어가 보고요. 어, 안에 게일이 있으니까 게일 잡, 야, 서지 잠깐만, 아래쪽에 진화 엄청 많이 한 것 같아. 아, 아니구나. 이 단계. 이러면 이거 먹어주고. 야, 안 들어올 거야? 안 들어올 거야? 와, 잠깐, 갑자기 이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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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깜짝 놀랐네. 와, 도망갈 데가 없어. 아니, 서지, 아니, 스튜 거기 있다고 얘기를 하지. 부시에 있는지 몰랐잖아. 일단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오, 걸어다니는 게 작살 난다. 진짜 킹콩 같아. 어, 킹콩 아시나 근데 여러분들? 킹콩이 좀 옛날 영화여가지고 모르는 분들 계실 텐데, 아무튼. 어, 야, 센터에 누가 뭐 먹는 것 같은데? 센터에 뭐 하나 있는데? 오케이. 어, 있다, 있다, 있다.
짜잔.
오케이. 근데 때렸고. 오케이, 좋아, 좋아. 기선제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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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선제압. 일단 한, 어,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때려주고, 까비. 야, 이거는 그냥 붙어가, 아우, 야, 와, 잠시만. 야, 이거, 이걸 때린다고? 잠깐만. 피 채워주고, 그렇지. 피 채워주고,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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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진화해주고, 나이스. 아우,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마무리 됐고요. 에드거 들어와봐. 그렇지. 큐 먹으러 들어오면은 잡아주고, 와, 야, 이거 안 죽어? 자, 이러면은, 이거 못 잡나? 아, 죽어, 죽어. 아우, 야, 죽어. 나이스. 아, 오케이. 삼 단계 변신했죠? 오케이. 뒤에 비행기 생겼습니다. 킹콩 서지. 어, 그리고 투구도 좀 바뀌었네. 어, 이런 식으로 모습이 매 진화 단계마다 약간 드라마틱하게 좀 변하는데? 오케이. 야, 일로 와. 야, 자신 있어? 덤벼. 덤벼. 어디 사거리도 짧은 게 일로 와봐. 어? 어디 겨우 이 단계밖에 진화 못한 게. 오케이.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에드거? 에드거 어차피 가져 있으니까 별로 안 무섭고요. 서지만 좀 노려보면 될 것 같은데? 어, 나 덤비게, 덤비게. 무빙 좀 하니? 무빙 좀 하니? <laughs> 안 될 텐데 사거리 딸려서. 어, 어디 덤벼? 사거리 짧은 게. 일로와. 일로 와봐. 오, 어. 어, 야, 내가 먼저 냈죠. 어, 야, 이게 내가 진다고? 아니, <laughs> 야, 이게 말이 돼? 킹콩 서지가 동작이 느리네. 내가 먼저 때린 것 같은데 어, 왜 공격이 안 나가지? 아무튼 다시 해볼게요. 이거 큐브 같은 거 이거 두 개 동시에 먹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각도 이용해가지고 또 잘 맞추면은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동시에. 어, 아우, 야, 야, 안 됐다. 아, 야, 이 각도가 생각보다 어렵네. 오케이, 일단 이것까지만. 와, 야, 깜짝이야. 야, 야, 거기서 튀어나오냐. 어, 거기서. 일로 와봐. 야, 일로 와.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이렇게 때려주고요. 진화 한번 해주고요. 아파트 부셔주고. 이렇게 비행기 일 단계 변신해서 이렇게 비행기를 다는 것 같고. 일로 와봐. 야, 셸리 일로 와봐. 셸리 이거 궁 셔틀로 써야겠어. 오케이. 때려주고. 궁 셔틀, 궁 셔틀, 궁 셔틀, 궁 셔틀 come on. 오케이. 야, 나 때리지 말고. 야, 셸리 잡자, 셸리 잡자, 셸리 잡자. 오케이. 셸리, 셸리, 셸리. 오케이. 이거 가젯 쓰려고 할 거거든. 이, 이, 이동 가젯? 어, 야, 궁 찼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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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 좀 적극적으로 때려봐. <laughs> 뭐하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 궁 쓰겠죠? 궁 쓰겠죠? 일단 변신. 그렇지. 피해주고 나이스. 비행기 달아주고요. 큐브 내가 냠냠 해주고요. 일로 와봐, 크로. 도움 안 되는 크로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잡아주고요. 나이스. 자, 사 단계 변신하면은 아파트 한 번 더 부시면서 바나나. 아, 바나나 칼 생겼어요. <laughs> 아, 바나나 좋습니다. 어, 뭐야, 잡혔어? 오케이, 이제는 이 단계. 어우, 야, 맥스. 야, 쟤 아까 나한테 좀 거슬렸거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 대 때려주고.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이거는 만나면은 공 찍으면 되는데. 아, 까비. 나한테 들어올 줄 알았는데 그냥 도망을 가버리네. 일단 크로가 하나 잡았고. 일로 와봐. 오케이. 때려주고, 때려주고, 나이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야, 무빙 그렇게 해가지고 피할 수 있겠니? 어, 야, 크로 잔다, 크로 잔다. 아, 까비. 잘 때 때렸어야 되는데. 자, 이런 거는 이제 크로 날라오면 궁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때려주고. 자, 이런 거는 바로 아래쪽 들어가서 때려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드디어 일 등 했네. 오, 승리 모션. 바나나 꺼내서 <laughs> 뿅 하고 튀어나오는 거 개웃기네. 오케이, 랜덤 듀오쇼로 다시 왔습니다. 오, 스튜랑 서지 조합 좋습니다. 일단은 우리 팀 스튜는 가젯만 있고 레벨이 만렙이 아닌 것 같은데? 스타파워가 없는 것 같죠, 일단? 어, 아마 만렙 찍은 사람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진짜로. 상위권 가면 좀 있긴 할 텐데 일단 여기 참았다가 큐브 먹어주고, 나이스 잡았지 이거? 나이스. 스튜 마무리 해주고 <laughs> 큐브 달달하게 해서 먹어주고요. 이렇게 크로 피해주고 틱 같은 거 바로 넘어가서 어, 이거 쉴드 풀리면 쉴드 풀리면 마무리 해주고. 오케이. 어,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올 거야, 들어올 거야. 오케이. 야, 나 혼자 다 하는데 우리 팀 어디 갔냐? 팀 어디 갔어? 야, 이거 큐 먹으려고? 먹으려고? 간땡이가 부었구나. 오케이. 큐 뺏어 먹어주고요. 죽어, 죽어. <laughs> 야, 그거는 욕심부리면 안 되지. 나 열 개인데, 열한 개인데. 아, 근데 우리 위쪽에 스튜 잘하고 있네. 일단 게일 한 명 잡았고요. 오케이, 이거는 빠르게 먹고. 오, 좋아. 야, 또 잡았어. 오, 야, 뭐야. 세 명 잡았어? 야, 뭐야. 어, 나만 혼자 다 한 줄 알았는데 얘도 혼자 다 하고 있네? 오케이, 나이스. 이건 그냥 크로 그냥 내려 찍어. 어. <laughs> 아, 멋있게 내려 찍어보려다가 도망갔고. 야, 우리 스튜 잘하네. 큐브가 워낙 많아서 그런가는 몰라도. 야, 어딨어? 맥스 어디 갔어? 여기 숨어있지 않나? 어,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어, 얘 들어가서 마무리. 와, 야, 그거를 굳이 독구름까지 가서 죽는다고? <laughs> 그렇게 나한테 죽기가 싫었어? 야, 이 친구 잘하네. 다시 플레이 한번. 어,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아, 오케이, 엠즈 우리 한국분이랑 같이 팀 됐고요. 혜민님 현재 하고 있으면은 그냥 이거 먹을게요. 바로 일단 먹는 척. 오케이, 먹어주고. 나이스, 나이스. 아, 견제 좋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어, 야, 도망가. 오케이, 일단 살짝 도망가고요. 음, 게일 크로 조합이라서 슬로우 조합이거든요, 보니까. 일단 살짝 빼야 돼. 빼주고 아래쪽에 한 명 없나? 지금 한 팀? 야, 이거는 들어오면 내가 바로 그냥 처단이지. 어? 들, 들어올 생각 하기만 해봐. 들어올 생각 하기만 해봐. 오케이, 진화해주고요. 큐브 먹으면 되겠죠, 이거는. 오케이, 넘어갈 거고. 오케이, 큐브 먹어주고. 야, 여기 또 있네, 큐브. 개꿀. 이게 우리 팀이랑 같이 게임하기가 좀 힘든데? <laughs> 또 어디 갔어? 우리 팀 구하러 간다, 이거. 우리 팀 구하기. 아, 죽었다, 우리 팀. 아, 까비. 일단은 크로 마무리 해주고요. 이거 참아볼까, 이거? 우리 팀 나올 때까지. 큐브 한 개라도 먹여주기 위해서 참아볼게요. 오케이, 레온한테 때려주고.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아, 야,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우리 팀 들어와줘야 되는데. 지금 양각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들어와줘야 돼. 아, 들어와줘야 된다고. 아, 야, 잠깐만. 야, 우리 지금 죽겠는데 이거? <laughs> 또 죽었는데 이거? <laughs> 야, 야, 이러면 후퇴. 이건 바로 들어가서 잡아주고. 나이스. 그렇지. 딱 보면은 야, 큐브는 그냥 제가 먹을게요. 이거는 안 돼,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바이런? 바이런. 야, 바이런 이거 수류탄 쏜다. 이것은 수류탄이야. 야, 페니, 야, 페니. 야, 페니 조심해라. 어, 궁수, 그렇지. 아, 너무 빨리 썼는데?
이것은 수류탄이요!
<laughs> 너무 빨리 썼는데? 오케이. 페니 잡아주고. 나이스! 이거지! 아, 다 녹였어. 일로 와봐. 레온 자신 있어? 한방 컷인데 이거. 나이스. 일단 다 먹어주고 천천히 할게요. 오케이. 와, 방금 터트린 거 지렸다. 이게, 이게 서지거든, 여러분들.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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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맞냐. 오케이. 한 방 터트리고요. 나이스. 여기 일로 그냥 제이 내려 찍어주고요. 어, 토네이도 뭐, <laughs> 어, 나이스. 방금 장면, 어, 좀 멋졌다. 와, 영화 같았어. 리얼 킹콩이 뭔지를 좀 보여줬네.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킹콩 서지 좀 플레이를 해봤고, 어, 스킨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죠, 여러분들. 칠십구 보석짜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혜자스러운 스킨 중에 하나고요. 슈퍼아레나에서도 이런 식으로 스페셜 박스를 통해서 무료로 또 스킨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볼트 꼭 모아서 스킨까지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지 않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바이바이.